안녕하십니까, 김국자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정부의 연금개혁 난리났다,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 통합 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연금개혁은 뜨거운 감자인데요. 연금개혁을 공약하면 선거에서 진다고 합니다. 때문에 폭탄 돌리기를 하는 경향이 있겠죠. 윤 당선인은 연금제도의 문제점을 나름 인식하고 있고 연금개혁 의지도 확고해 보입니다. 참고로 문재인 정부는 연금개혁을 애써 외면한 정부였습니다. 그럼 윤석열 정부의 연금개혁 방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노후소득 보장체계를 재구조화하고 제도의 지속가능성, 즉 연금재정 안정을 목표로 하는데요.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과의 통합은 물론 기초연금, 기초수급자, 퇴직연금, 주택연금 등을 포함하는 다층개혁을 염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적연금 상호 간의 이해상충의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연금개혁은 사회적 합의를 전제로 합니다. 연금개혁은 다수결로 밀어붙일 수 있는 사안이 아니기 때문이겠죠. 전 국민에 대한 학습과정, 즉 이해의 폭을 넓히기 위해 사회적 대화가 활성화되는 등 반드시 공론화 과정을 거치게 될 텐데요. 참고로 복지 선진국인 스웨덴의 경우 연금을 개혁하는 데 이십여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윤 당선인 취임 후 연금개혁위원회가 구성되고 바로 논의에 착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윤 당선인의 연금개혁 관련 공약을 살펴보겠습니다. 연금개혁 분야입니다. 대통령 직속으로 공적연금개혁위원회를 설치하는 건데요. 일종의 사회적 대화기구인 셈이죠. 개혁 방향으로는 첫째, 국민연금 수급과 부담에 대한 구조조정인데요. 그 핵심은 보험료율 인상일 겁니다. 둘째, 국민연금 가입자의 노후소득 보장인데요. 그 핵심은 지급보장 명문화일 겁니다. 셋째, 지속성 보장을 위한 장기 재정 안정인데요. 그 핵심은 연금재정 안정화일 겁니다. 넷째, 일 인 일 국민연금 의무화인데요. 그 핵심은 연금 사각지대 해소일 겁니다. 다섯째, 국민연금, 기초연금, 퇴직연금, 주택연금 등을 포함한 다층개혁인데요. 그 핵심은 공적연금을 리셋하는 겁니다. 여섯째, 공무원연금 개혁으로 형평성을 유지하고 지속가능한 건전성을 확보하는 건데요. 그 핵심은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을 통합하는 겁니다.
기초연금 분야입니다. 첫째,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자를 대상으로 기초연금을 십만 원 인상하는 공약입니다. 둘째, 기초수급자에겐 십만 원을 추가해주는 공약입니다. 이는 기초연금액 중 십만 원을 소득인정액에서 제외해주는 건데요. 결국 줬다 뺏는 기초연금을 일부 완화해줌으로써 십만 원이 인상된다는 의미입니다. 셋째, 기초연금, 국민연금 연계감액제도를 미세 조정한다는 공약입니다. 기초수급자 분야입니다. 첫째, 생계급여 기준을 중위소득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확대하는 공약입니다. 생계급여 수혜 범위가 확대됨에 따라 약 이십일만 명이 추가로 수혜 대상이 되고요. 둘째, 기초수급자 선정을 위한 소득인정액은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소득환산액으로 구성되는데요. 재산기준 컷오프 도입으로 수급자 기준이 완화되는 공약입니다. 이로 인해 약 팔십오만 명이 추가로 수혜 대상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안철수 위원장의 연금개혁 관련 공약을 살펴보겠습니다. 연금개혁 분야입니다. 범국민 공적연금개혁위원회를 구성하는 건데요. 일종의 사회적 대화기구인 셈이죠. 개혁 방향으로는 일반인과 공무원을 평등한 동일 연금제로 추진하는 등 한마디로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을 통합하겠다는 공약입니다. 기초수급자 분야입니다. 첫째, 생계급여 기준을 중위소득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확대하는 공약입니다. 생계급여 수혜 범위가 확대됨에 따라 약 사십만 명이 추가로 수혜 대상이 된다는 의미이고요. 둘째, 기초생활보호 대상자에 대한 부양의무자 기준을 완전히 폐지한다는 공약입니다. 이로 인해 수혜 대상자가 상당수 증가할 겁니다. 참고로 주거급여와 교육급여에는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하지 않으나 생계급여와 의료급여에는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참고로 기초연금에도 적용하지 않는 부양의무자 기준을 가장 약자인 생계급여와 의료급여 대상자에게 적용하고 있다는 게 좀 의아할 따름입니다. 윤 당선인과 안 위원장의 연금 개혁안을 비교해보면 큰 틀에서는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윤 당선인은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과의 통합은 물론 기초연금, 기초수급자, 퇴직연금, 주택연금 등을 포함하는 다층개혁이라면 안 위원장은 한마디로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을 통합함으로써 사회적 갈등 요인인 연금 격차를 해소하겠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우려사항입니다. 기초연금부터 인상하면 연금개혁 논의에 장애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인데요. 대부분의 전문가 그룹에서는 기초연금을 먼저 인상하는 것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본시장연구원의 남재우 씨는 기초연금 액수나 수급범위, 국민연금 보험료와 소득 대체율 조정 등은 다층 연금 틀에서 함께 논의할 문제인데 기초연금만 먼저 인상하면 이상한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우려하고 있고요. 서울시립대 박종훈 교수는 꼭 필요한 연금개혁은 안하고 손쉬운 기초연금부터 인상하는 것으로 비춰지면서 연금개혁의 동력을 상실할 우려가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연세대 양재진 교수는 기초연금을 올리더라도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의 빈곤 노인에게만 인상하는 것이 좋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연금개혁에 대한 전문가 그룹의 공통적인 의견은 무엇일까요? 후세대의 부담을 줄이고 국민연금 재정 안정화를 위해 국민연금 보험료율을 시급히 올려야 한다는 점, 현행 구 퍼센트의 보험료를 십이 퍼센트에서 십삼 점 오 퍼센트 사이로 올리되 퇴직연금을 활성화하여 보완해야 한다는 점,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과의 통합을 공약했는데 국민 갈등 해소를 위해 아주 절실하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연금개혁에 대한 윤 당선자의 자세는 전문가에게 일임하되 참모 뒤에 숨지 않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윤 당선인이 해법을 먼저 제시하진 않을 겁니다. 자칫 자유로운 논의 구조를 방해하게 되고 불필요한 논란을 야기하면서 연금개혁만 늦어지기 때문입니다. 윤 당선인은 촉진자 역할, 즉 논의과정을 관리하는 일종의 중재자 역할에 충실할 겁니다. 연금개혁위원회에서 충분한 논의를 거친 후에는 사회적 대타협을 이끌어내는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참고로 공적연금에 대한 장기 재정 전망을 비교해봤습니다. 첫째, 적립기금 고갈 시기입니다. 공무원연금은 이십이 년 전인 이천 년도에 이미 고갈됐고요. 군인연금도 사십오 년 전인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고갈됐습니다. 반면 사학연금은 이천사십팔 년도에, 국민연금은 이천오십오 년도에 고갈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둘째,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의 국고 보존액입니다. 공무원연금은 삼조 이천오백칠십육억 원, 군인연금은 일조 육천칠백구십삼억 원이었고요. 반면 사학연금과 국민연금은 아직 기금 고갈 시기가 도래하지 않았으므로 국고에서 보존해줄 필요가 없겠죠.
참고로 필요 보험료율이란 국고에서 보전하지 않고 자체 기금만으로 연금을 지급할 수 있는 보험료 수준인데요. 이천구십 년의 필요 보험료율을 살펴보면 공무원연금은 사십팔 점 사 퍼센트, 군인연금은 오십오 점 사 퍼센트, 사학연금은 육십칠 점 삼 퍼센트인 반면 국민연금은 삼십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낮다는 사실입니다. 살펴보신 바와 같이 공무원연금을 비롯한 직역연금에 비하면 국민연금의 재정이 가장 건전해 보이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윤 당선인 취임 직후 공적연금 개혁위원회가 구성되고 사회적 논의가 시작되면 이해 관계에 따라 첨예한 갈등이 표출될 겁니다. 논의 과정을 예의주시하면서 국민연금 가입자가 봉인되지 않도록 가장 약자인 기초수급자에게 더 많이 배려될 수 있도록 기초연금은 소득과 연령을 감안하여 차등 지급되더라도 전체에게 다 지급될 수 있도록 특히 가장 악법인 국민연금 연계 감액제도가 폐지될 수 있도록 애쓰겠습니다. 이상으로 윤석열 정부의 연금개혁 난리났다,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 통합 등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붉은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방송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